안녕하세요, 여러분. 슈케입니다. 제가 사실은 비밀이 몇 가지 정도 있는데, 전 사실 민트프리스크였어요. 제가 슈케로 보니까 구독자가 0명인 것 같고, 민트프리스크로 보니까 구독자가 몇 명 되더라고요. 근데 제가 갑자기 민트프리스크에서 영상을 안 올리니까 이거 뭔가 사람들이 당황할 것 같아서 그러는데, 저 사실 휴대폰 바꿨어요. 원래 휴대폰 있는데 그거 패턴을 까먹어서 엄마 혼나고 와서 하고 혼나고 휴대폰을 다시 새로 사주셨어요. 근데 그때 구독자도 몇 명 있어서 민트프리스크라고 바꾸기에는 사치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냥 슈케라고 할 거예요. 여러분 정말 죄송하고 제 구독자분들, 좋아요 누르신 분들 너무 죄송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제가 그거 하나 올릴 거예요. ASMR 먹방이랑 그리고 또 있는데 많이 올릴게요. 그리고 사실 그 밍아 서프라이즈인가? 그 사람 있잖아요. 그것도 사실 저였어요. 저였는데 저희 엄마 걸로 하다 보니까 원래 제가 밍아 서프라이즈였었는데 서프라이즈 미는 이상해서 밍아 서프라이즈라고 해서 줄여서 밍아라고 했거든요. 미니 서프라이즈가 <laughs> 일단은 했는데 너무 죄송해요. 밍아 서프라이즈 저였어요. 너무 죄송하고, 그리고 밍아 서프라이즈에도 구독자가 몇 명 있는 것 같았고 진짜 사기친 것 같아 너무 무섭고 진짜 구독자분들이 구독을 다 취소할까봐 두려워요. 일단은 민트프리스크랑 밍아 서프라이즈는 전부 다 저였고 엄마 걸로 하고 제 예전 폰으로 했던 거였습니다. 정말 죄송하고 진짜로 너무 죄송합니다. 너무 죄송해요.